찬송가 292장 찬양합니다. 찬송가 292장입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원하셨네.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은 주밖에 마음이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영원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건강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다니엘서 1장 보겠습니다. 8절에서 9절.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아멘. BC 722년쯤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의 멸망을 당합니다. 그 이후에 아마 BC 한 588년 이 정도에 남유다가 바벨론에게 완전히 멸망을 당하고 포로로 잡혀가죠. 그 포로 시대의 사건이 다니엘 사건이에요. 그렇다면 이 뭡니까? 왜 이스라엘 백성이 그 강대국의 포로가 됐을까? 그 이전에 완전히 왜 언약 백성이 망하게 됐을까? <clears throat> 언약 백성은 절대 망하지 않는데 왜 언약 백성이 망해야 되느냐? 그 말이죠. 이스라엘은 왜 망해야 되느냐? 그리고 어째서 강대국은 이 이스라엘을 가만히 두지 않고 결국은 멸망을 시켜버리느냐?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알지 못하면 사실은 그 안에서 뭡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게 뭔지를 모르는 거죠.
하나님이 이것을 허용을 하신 게 맞다면 분명한 뭐가 있겠습니까? 이유가 있겠죠. 우리는 살아가면서 굉장히 많은 어려움을 겪습니다. 시대적인 어려움도 있습니다. 요즘 시대는 실제로 잡 구하기가 진짜 어렵습니다. 60년대, 70년대, 80년대까지만 해도 그냥 잡이 널려 있었어요. 일자리가 널려 있었어요. 지금은 일자리 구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대학을 졸업해도 뭐 해야 될지 모를 만큼 그만큼 경쟁력이 심해진 거죠. 시대적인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문화적 어려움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내 가정에 보이지 않는 흑암 배경의 어려움도 있습니다. 그리고 내 자신의 그런 뭡니까? 갇혀있고 닫혀있고 또 묶여있는 것들로 인한 영적 문제로 인한 어려움도 있습니다. 흑암도 강하게 역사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어려움 속에 우리는 방치되고 아니면 뭔가 버려진 것이 아니라 영세전에 구원하신 하나님은, 영세전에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은 왜 그 현장에 우리를 던져 놓으셨을까? 그게 보이지 않으면 늘 억울해해야 합니다. 그게 보이지 않으면 실제로 나는 희망이 없고 정말로 이 땅에 살아야 될 분명한 가치와 의미를 모르고 살게 돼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끊임없이 밀려오는 내 존재에 대한 이 두려움이 다른 두려움으로 발전하여. 그러니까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을 놓치고 본질적인 부분을 놓치고 다른 것 때문에 걱정하고 근심하면서 살아야 될 이유를 놓치고 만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려움을 허락하셨다. 왜 어려움을 허락하십니까? 나를 찾기를 원하십니다. 어려움을 허락하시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닙니다. 나를 찾기를 원하십니다. 나를 찾는 방법이 뭐죠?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어려움과 이 상황 속에서 제일 먼저 회복해야 될 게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우리말로 말하면 복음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말로 말하면 정말로 이유를 찾는 거죠. 이게요, 전부 회복된 사람은 완전히 다른 응답을 받아가요. 그래서 이걸 놓친 사람들은 평생에 그 답을 찾지 못하여 끊임없이 방황하다가 결국은 죽어서 삶의 의미와 가치를 모르고 살다가 결국은 죽어지고 갑니다. 구원받고도 은혜 받고도 실제로 이걸 못 찾으면 결국은 불신자처럼 살다가 구원받아 천국은 가겠지만 이 땅에서 비참한 생활을 할 수밖에, 포로 생활을 할 수밖에 없는 그 형편과 상황에 빠진다, 그 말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분명하게 언약을 붙잡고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틀림이 없다면 우리는 반드시 찾아내야 됩니다. 왜 이렇게 어렵습니까? 왜 이렇게 힘이 듭니까? 나는 왜 답이 없습니까? 나는 왜 길이 안 보입니까? 나는 왜 이렇게 허전합니까? 왜 이렇게 외롭습니까? 끊임없이 끊임없이 밀려오는 문제와 사건 속에 허우적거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고 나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계시기 때문에 잠깐만 멈추고 하나님을 찾아도, 잠깐만 멈추고 하나님만 바라봐도 분명한 응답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것은 많은 사람들이 놓치고 있지만 그 중에 다니엘이라고 하는 이 사람은 가기 이전의 이유를 찾았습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는 그 상황 속에서 다니엘은 왜 언약 백성이 망해야 되며 왜 저 강대국은 이스라엘을 쳐들어왔는지, 거기에 나는 왜 이 포로로 와 있는지에 대한 분명한 이유가 발견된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 이유를 찾는 것이 응답이에요. 그냥 여기서 빠져나오고 여기서 풀려나는 것이 응답이 아니라 우울에서 빠져나오고 영적 문제에서 빠져나오고 뭡니까? 실제 경제 문제에서 빠져나오고 이런 게 응답이 아니라 이유가 찾아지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유가 찾아지면 오히려 그 속에서 하나님의 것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유가 찾아지면 오히려 그 문제와 상황이 내게는 전부 응답이요 축복으로 바뀔 수 있는 비밀도 가지고 있습니다. 언약 백성이 결국은 포로로 잡혀가는 이유는 하나밖에 없어요. 복음 놓쳤기 때문에. 언약을 놓쳤기 때문에 그래요. 다른 것을 붙잡았기 때문에 그래요. 다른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강대국은 왜 쳐들어옵니까? 그 강대국은 복음 받아야 될, 복음 아니면 안 되는 나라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언약 백성이 연약하여 복음을 놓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백성 외에는 그래도 복음을 전달한 자가 없기 때문에 그 강대국에 이 복음을 전하라고 보낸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거기에서 이유를 찾아야 됩니다. 나를 언약 백성으로 부르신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신 일이 뭐냐 하면 그 어렵고 힘든 과정 속에서 복음을 회복하여 복음 없는 저 현장에 저 나라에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전도자로 세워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버림받은 게 아니죠, 사실.
현실을 보고 문제를 보면 버림받은 것 같아요. 상황을 보면 버림받은 것 같아요. 그런데 정확한 이유를 찾으면 버림받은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낸 거다. 그 현장에 보내신 겁니다. 그 현장을 살리라고 보내신 겁니다. 그래서 힘이 없으면 버려진 것처럼 보이지만 힘을 얻으면 보내심의 축복이 뭔지를 보게 된다. 똑같이 광야를 지나가는데 어떤 사람은 원망하면서 지나가고 어떤 사람은 누리면서 지나갑니다. 그 차이가 뭐냐? 알고 가는 건 모르고 간다. 알고 가는 사람은 누리면서 갈 수 있지만 모르고 가는 사람은 왜 광야는 가나안 가는 과정이니까. 근데 모르고 가는 사람은 왜 광야로 보냈냐? 이스라엘에 먹을 것이 없냐? 입을 것이 없냐? 잘 곳이 없냐? 왜 하나님은 광야로 보내느냐? 이 얘기를 계속 하는 이유가 뭐냐? 궁극적으로 지나가야 되는 이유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사람들은 뭡니까? 광야에서 그냥 하나님 앞에서 뭐죠? 인생이 다 죽고 난 다음에 정말 언약 붙잡은 자들이 다시 일어나 가나안 정복을 들어가죠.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축복입니다. 우리는 이 복음 회복했다는 것만큼 이 어마어마한 축복이에요. 여러분, 복음이 정확하게 역사하면 완전 개혁의 축복이 벌어집니다. 완전 개혁입니다. 내 인생 개혁이고 내 종교 개혁이고 내 문화 개혁이고 시대 개혁이에요. 내가 깨달은 이 복음 하나가 시대를 살릴 수 있다. 요게벳이 깨달은 그 복음 하나가 출애굽의 역사를 일으켰듯이 한나가 깨달은 그 복음 하나가 미스바 운동을 일으켰듯이 그렇죠. 다윗이 어렸을 때 누렸던 그 복음 하나가 40일 동안 전쟁을 거치고 성전을 건축하게 만들고 오히려 전 세계를 통치하는 나라가 된 거죠. 이게 어마어마한 비밀이 복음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일어나 빛을 발해라. 여호와의 영광이 네 머리 위에 이미 임하여 있느니라. 일어나 빛을 발해라. 열왕이 네 품으로 돌아올 것이고 열국이 네게 안길 것이다. 이게 우리에게 주신 축복입니다. 여러분 자신에게 주신 축복이에요. 이거를 여러분 이게 안 믿어질 만큼 나를 묶고 있는 나에 대한 정체성을 내가 만들어 놓은 게 있다는 거예요. 이게 실제로 누려지지 못할 만큼. 거기서 하나님께서 복음으로 진짜 믿음을 회복하여 내 연약함이 아닌 그 연약함이 곧 강함으로, 무능이 아닌 무능이 곧 능력으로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nothing에서 everything으로, 노바디에서 에브리바디로 하나님이 모든 문을 열어가시는 축복이 뭔지를 근원적으로 응답을 확인할 수 있도록. 그래서 이 역사가 일어나면 인생 완전한 개혁의 역사, 인생 완전한 전환점의 역사. 이걸요 끝까지 사단은 뭐하게 만듭니까? 못하게 만드는. 속지 마세요. 여러분, 그리스도 언약은 완전합니다. 나는 불완전해도 주님은 완전하시다. 나는 흔들려도 주님은 흔들리지 않으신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 흔들리지 않는 주님께 붙어 있기만 하면 하나님은 역사하신다. 여러분, 이 아침에 진짜로 나에 대한 언약 안에서의 정체성과 이유, 내 환경에 대한 근원적인 이유, 하나님이 정말로 우리를 구원하신 게 틀림이 없다면 우리는 망하지 않는데 이런 환경과 조건을 끌고 가는 그 상황 속에 있다는 것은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를 찾은 자는 누리며 갈 것이고 이유를 찾지 못한 사람은 결국은 뭡니까? 흔들리며 방황하며 갈등하며 갈 것이다. 문제가 결국은 응답과 축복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뭐했냐? 거기 가서 왕궁에서 최고의 공무원으로 있으면서 그 왕궁에서 주는 많은 많은 좋은 음식들을 먹으며 좋은 좋은 집에서 좋은 것을 다 하고 누리며 살 수 있는 이 상황에 다윗은 빠지지 않고, 다른 사람 다 포로로 완전 거지 같은 인생을 살 텐데 다니엘은 그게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거기에 자기 마음을 두지 않고 하나님께 마음을 둔 그 영적 상태로 말미암아 뜻을 정해버린 거예요. 뜻을. 내가 왕이 주는 음식을 먹지 않겠다. 왜냐? 우상 가득한 강대국에서 이 우상이 승리한 우상에게 바쳐진 이 음식을 나는 먹지 않겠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 포로로 잡혀왔지만 나를 이 땅에 보내신 분명한 이유를 찾아. 그렇죠. 내가 이 땅에서 꼭 해야 될 이 복음운동을 반드시 해낼 수 있는 근원적 시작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뭡니까? 뜻을 정한 거죠. 저와 여러분들이 이 응답을 회복한다면 반드시 승리합니다. 어떤 문제도 우리 응답이 될 것이고 어떤 상황도 축복으로 바뀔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그래서 분명한 이유를 발견하고 완전한 응답을 붙잡고 믿음의 도전을 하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다니엘이 뜻을 정했던 그 이유를 우리가 다시 한번 더 말씀으로 확인합니다. 주님, 내 인생에 있어서 어렵고 힘든 많은 과정들 속에 이유를 찾는 은혜가 있게 하시고 답을 가지고 그 현장을 살려내는 전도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의 비밀을 실제로 누리는 현장을 정복하는 참 전도제자, 하나님 내 현장의 흑암을 무너뜨리고 부활의 생명 되신 그 주님을 분명히 전달하여 생명 살리고 치유하고 회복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는 현장의 증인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